무조건 막으면 될걸.
그 통로 안에 그 루이스 용놀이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. 아, 요 있다.
아유. 제발. 나이스.
요 한 명 오실 수 있나?
나이스.
아, 땄어요, 그냥.
이러면 카루시 생각해서 원칙.
나이스. 조율 중.
정화한다는데요?
루이스 말고 여기 도일 큰다?
제정신이니까 조심.
루이스 물고 있어요.
아이고.
지금 라비지 제정신 아님?
루이스 물고 있어요.
네.
우와,
아, 윌라 또 가는 중. 아, 3, 2, 1, 뱀!
루이스 아직도 물고 있어요. <laughs> 나이스.
딸피, 잠깐만.
<laughs>
나이스.
선벌.
저 딸피요.
사인 감전사. 천벌.
이거 딸피인데?
슛. 올.
피터 커팅.
나이스. 여기 윌라드 아, 레이트.
천벌. 찍, 찍. 천벌.
나이스.
오,
아우, 너무 잘 붙다.
나이스.
뭐야, 중국님.
<laughs>
<laughs>
센즈.
스위치 스위치.
<laughs> 아니,
해줘.
<laughs> 스위치.
타워의 스위치 뭐예요? <laughs>
아, 팬님이 레이튼이시구나. 오케이, 오케이.
차 바꿔먹어.
아플 겁니다.
아이고.
얌얌.
슛!
왼쪽 돌?
우와! 짧아.
까비. 어?
아이고, 이거.
누웠네? 조시보노 피터 검거 완료.
나이스.
나이스.
옆에 도일 들어가요.
예. 다음.
아,
다음 바닥일지도?
스위치!
선벌!
아, 나도 천벌 맞았어.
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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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넷. 천벌.
나이스.
이야, 성근님.
근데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상당히 너무 못한, 아, 네, 네, 네.
<laughs> 애들 캐릭터 레벨이 다 낮긴 하던데.
착한 말 하기로 해요, 우리.
어글리 될 뻔.
<laughs> 오케이.
<laughs> 신나가지고 어글리 할 뻔.
바로 킹 게시판 박제당함.
<laughs>
여기 클랜 뭐 하는 데임?
<laughs>
<laughs> 그러면 영문도 모르고 이게 무슨 일이야? 이러고 이제.
아, 이거.
도일이 꼬리 흔드는데? <laughs>
우리 티머시가 흔들림 당했는데? 어쭈? 미쳤지? 천벌. 어어?
제가 길 열어.
슛! 골?
아, 피파 안 맞았다.
까비.
아이고. 아니다. 그쪽으로 갈게요.
가는 중, 가는 중.
나 맞다 말았어. 뭐야?
뒤에 루이스 조심.
그쪽에 맞는
나 무서워. 나 무서워. 레이튼 번째!
너무 아픈데.
전벌.
나이스, 잘 들어갔다. 들어가.
전광!
이거 루이스 안 보여요?
다음.
루이스 센터.
안녕하세요.
루이스 와이드.
루이스 다운.
나이스.
뭐 하세요? 어디 갔어?
있는데요?
금빛 성광 뭐야?
아, 뭐야. 나 양클 잡다가 나와서 나왔어.
다음. 충전. 뭐야? 내 건가? 오든가.
혼자 잡을 수 있어요?
오지마, 오지마.
할게요.
혼자 잡으실 수 있어요, 그거?
너무 좀 단단하긴 한데?
일단 무력 중이에요.
오케이, 오케이.
이제 레이튼의 길막 해줄 거임.
이거 오케이, 오케이.
양차, 양차, 양차. 아, 기분 좋아. 아, 기분 좋아. 아, 날먹하기.
단독 돌아서 못 오는 중.
2초.
나이스.
벌초 좀 빨리.
아.
누구야?
<laughs> 같이 때리고 같이 맞아.
궁 쓰고 싶어, 궁 쓰고 싶어.
아니, 아무것도 안 하고 정의가 복수한다. 이거 뭐야?
궁 쓰고 싶다고?
피터, 슛!
들어가는 중.
썬더 크랩. 천벌. 슛!
좀 써놔.
아야.
아, 궁 써봐. 안 맞았어.
나
까비요, 까비.
까비.
타워만 살짝 더 있다 빠지자.
쓰레기 공이 다운.
와, 근데 3, 4 없냐?
아야.
안녕하세요?
이건 하겠는데요? 너무 압도적이라?
와, 블루리 지금 뭐야?
어, 뭐야, 나 왜 맞아?
인구 얼었다.
그런가?
<laughs>
천벌.
아, 네버다이.
아이고.
이야!
<laughs>
다음. 천벌. 다음. 백 어택!
나이스.
사이드 뭐야?
뭐야, 루이스 저거 뭐야?
있잖아, 있잖아. 천벌.
That
촉, 촉! 천벌.
선발.
아, 루이스만 아니었으면 딱인데.
아, 나는 저 나이오비 닉네임이 저러길래 도끼를 품은 감자 부캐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
네네.
안녕하세요? 안녕히 계세요.
이랬는데 진짜 북한 거 아니에요?
그럼 뭐 저희가 에이스 가야죠.
아, <laughs> 나이스. 이거 근데 그냥 계속 성장할게요, 양보님.
미안해. 근데? 근데 나 내 오빠 빨라?
어이구, 어이구.
여기
썬더클랩. 안녕하세요?
살 수 있어요?
아, 그럼요.
괜찮아요?
오렸다, 오렸다.
루이스 물었어요?
괜찮아요.
나이스.
루이스 반피?
천벌.
나이스.
2대, 3대.
어?
천벌.
나이스. 뭐 번개 뭐야? <laughs>
파이어 감전사.
계속 내려치는데 뭐가?
도망가, 도망가.
어.
날라고? 봄뱀, 게이드.
아니, 뭐야?
아.
<laughs>
바로 슬래시 기쁨했는데. 옛날이었으면.
<laughs> 안 돼요.
많이 착해졌다.
그러면 어글리 소리 들어요.
많이 착해졌다.
안 돼요.
엘리 때문에 급했나 보다.
<laughs>
근데 하랑 궁을 막 쓰는 것 같네.
변신궁이라 막 저렇게 싸움각 날 때마다 쓰는 게 맞긴 한데 너무 이르게 쓰긴 했죠 방금. 우리 솔직히 튈 생각이었는데.
<laughs>
어 뭐야.
아유.
띵. 썬더클래프.
아.
잠시. 어?
안 빼?
자식이.
아. 괴물 복수 끝까지 한 대 때리고 가네. 아.
맛있고. <laughs> 거기 누구야? 아.
아, 젠장.
아이고.
으, 뭔 일이야? 에이, 에이.
아, 이거 또 빨공 썼네 이거.
카레고, 카레고. 오히려 날아가. 아, 이게 동강동강 긴급 탈출이 안 되네. 안녕하세요?
칼을
엘리 붙었어요?
오!
아, 이거?
스페.
골목에 있어요?
아, 스페 실수했다 이거.
저거 상자에 딱 붙어서 써야 돼.
칼을 칼 칼 칼.
달려.
예. 아, 학살자 다 빠졌네.
아! 나 단단해, 엘리 친구.
야, 스페로 뺐는데.
칼을 좀비같이.
아이고, 쇼.
나이스.
야, 나이스. 다 잡으셨는데?
야, 누장인데도 엄청 세네요.
어, 잡기.
하르 사인.
칼을 없잖아.
궁금해서 컨셉트에 젓가락 넣음.
니네 칼 없으면 나 못 잡아.
파랑 변신궁 끝났잖아.
<laughs> 와, 개화당했다 진짜.
아.
아, 이거 진짜 다 뺏겼는데.
야, 잡.
아,
잠깐만, 팬님 후딱 갈게.
너네가 뭘 할 수.
너네 칼을 없으면 나 못 잡아.
이거 물어봐? 뭐,
네. 그래서 뭐예요?
이거 한번 가볼까요?
그 사랑해 보고 있고요.
융숭하게 그냥.
그럼 제가 먼저 가볼게.
예, 트롭 버스터.
안녕하세요?
아, 이 자식.
트로피 좀 없네?
아.
해줘요 이거 손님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이고 돌아왔네? 이거 팅이 틀어막는 중.
트로퍼 피 얼마 없어요? 먹었어요?
나이스.
우와. 엘리 데미지.
캐년 임마.
이거 내가 신랑이 버렸는데?
아니요, 저 다 나왔어요. 이거 하랑? 아, 못 꺼냈다.
헐.
캔슬.
나이스. 좋다.
나올 수 있어요?
아, 마리오네트.
안 되겠는데?
아니야.
나왔다. 나이스, 감사합니다.
키아라 살 수 있어.
구면하도록 달려. 우리 공시야. 우리 빨라. 아, 너 못 잡잖아.
나이스.
엘리 볼게요.
네.
엘리 누워. 찌찌 짜짜라.
<laughs> 찌찌 좀 나이스.
나이스.
엘리 선수 호기심에 콘센트에 젓가락 넣어버린 모습.
<laughs> 이게 무슨
<laughs> 이게 웃기네. <laughs>
개웃기네 진짜.
그렇게 젓가락을 왜 넣었대? 아이고.
아, 개웃기네 진짜. <laughs>
이게 무슨
어, 잠깐만, 이거 쇼크인데 조금씩. 아.
아니, 그냥 서포터 없으면 안 됨. 레이튼.
리얼 서포트 없으면 어떻게 막을 건데?
근데 뭐 서포터도 없고 레이튼도 없네.
못 막아요 지금.
<laughs> 어쩔 건데. 진짜.
아, 하랑도 있네.
상대 픽이 약간 건방지잖아. 레이튼도 없는데 서포터도 없어.
리얼 이게 뭘 할 수 있는데?
어, 나이스.
슛! 꼬챙이 꼬챙이 꼬챙이.
야, 나이스 나이스. 야, 시야 너무 잘
와, 당신 판단
이 세상에
봐주시는데?
좋았어.
최면 같은 게 어딨어 임마. 빵! <laughs> 다음.
나이스.
안녕하세요? 잡으면 오케이입니다.
아이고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나이스.
I'm sorry, man.
안돼 임마. 되네?
어!
<laughs> 왜 되지? 버그인가?
나이스.
상대도 그냥 쫄아서 안 나오네.
아니 저거 trooper 돌아가는 거 끊는 게 이거 못 끊는 게 있다. 데카는 끝이야 이렇게 우클릭으로 기절이.
나 기절은 그.
근데 또 trooper가 최면은 안 믿나 보네. 로버트라.
<laughs> 트루퍼도 기계여서 선배님 어딨어 이러는 거죠.
아 그러니까 이 세상에 최면이 어딨어 이러고 그냥 피해버린대요.
아, 나이스 나이스. 나오지를 않네.
와, 너 진짜 게임 이렇게 할 거야?
그러니까 이렇게 직관해라 얘들아.
진짜.
뭐 이 자식. <laughs>
오! 키아라 개사기게 최생점 30%.
여기 여기 립
야, 한번 <laughs>
여기 립.
뭐 했는데요?
<laughs> 어. 한 번 더 낚신가?
근데 이거 약간 음흉한 생각하는 것 같은데?
아, 네, 오케이.
오케이. 슛!
<laughs>
이 세상에 최면 같은 게 어딨어 임마. 일로와.
아, 오케이, 안 써. <laughs>
이 세상에 신이 어딨어 임마. 아 어디가? 나 공포. 아.
뭐?
나 이거 쓰면 안 되는데? <laughs> 악마리오네트.
아, 마지막이 깡타예요.
나이스.
나이스.
에. 끝났네? 일어나 임마. 안녕하세요?
나랑 나가자.
수업하게.
어? 나랑 나가자.
양아치 캐리.
제자 니콜라스, 난 네가 좋다. 엔자.
아, 안.
빠지골린 머더다.
이 세상에 최면 같은 게 있어 임마. 일로와.
뭐야?
다음. 우리 엘리는 순수해서 최면을 믿네. Good. 어디 갔어?
저 자식이?
<laughs>